미용분야의 트랜드 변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항노화 산업의 발전과 그리고 디지털 기술 발전으로 인한 융복합 시도, 이러한 이야기들을 좀 나눌까 합니다. 자, 우리가 이번 1주차 1교시와 2교시에는요, 너무나 당연하고 당연한 지당한 말씀들만 해서 조금 지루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3교시에는 조금 우리 학우님들이 흥미로워할 부분들, 흥미로워할 이야기들을 좀 나눠볼까 해요. 자, 항노화란 무엇인가? 항노화. 아까 제가 항산화 이야기했었잖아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항, 안티, 대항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막겠다. 뭘 막겠다? 노화를 막겠다. 아까 항산화, 산화를 막겠다. 항노화, 노화를 막겠다. 그래서 안티에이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aging, 나이 들어가는 것을 막겠다라는 신조어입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는 것, 안티에이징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떠올랐죠. 우리 2000년대 들어와서 굉장히 많이 떠오르면서 계속해서 이쪽 분야의 산업들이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첨단 과학 및 의학기술 등을 통해서 그러한 어떤 기술들을 사용해서 개입을 통해서 적극적인 건강증진 행위이다. 자, 여기서 적극적 중요한 키워드예요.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이 아닌, 자연스럽게 aging, 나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적극적으로 안 늙을 거야, 못 늙게 할 거야, 주름이 생겼으면 주름 없앨 거야, 탄력이 없어졌다면 탄력을 채울 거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체의 기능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노화의 속도를 최대한으로 늘리고 최대한 나는 젊음을 유지하고 연장시켜서 노화를 거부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화를 하나의 질병으로 보고 치료적 관점에서 이 질병을 치료해야 돼. 그래서 주름이 쭈글쭈글하면 주름 다 없애서 펴버릴 거야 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용 성형 수술이나 또는 피부 미용 기법들, 그러한 기술들을 통해서 주름을 개선하고 그 다음에 탄력이 떨어진 것들을 피부의 탄력을 증진시키고 이러한 노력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적극적인 게 키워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적극적인 노화 예방, 노화를 극복해야 되겠다. 노화는 질병이니까 깨부시고 난 다시 젊어질 거야 라고 이해를 하시면 그것이 안티에이징이다. 그럼 이제 이 항노화 산업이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 웰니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웰빙, 웰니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웰빙, 잘 살자, 잘 살아가는 것. 그래서 건강하게 아름답게 잘 살아가자라는 인식 변화 때문에 이 안티에이징 시술을 좋아하는 그런 고객층이 굉장히 많아진 거예요. 자, 그러면 나이 드신 분들은 나이 들어서 주름이 생겼으니까 없앤다지만 20, 30대 젊은 층들도 막 몰려가요. 미용병원으로, 성형병원으로. 왜 몰려가니? 니넨 젊어서 예쁜데. 그랬더니 아, 20대 중반부터는 노화가 진행된대요. 그 노화가 아예 진행되지 않도록 미리 예방 차원에서 보톡스를 맞을래요. 이러는 거예요. 예전엔 보톡스를 맞는다 그러면 주름이 있다면 그 주름 부분에다가 주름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근육을 못 움직이게 해서 주름이 안 보이게 하는 거였다면 요새 젊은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가서 얼굴에다 스킨톡스, 그래서 아주 이제 그 원래 보톡스는 근육층에다 놔서 근육을 마비시켜서 주름을 없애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피부에 이 피부층에다 놓는 거예요. 그 보톡스 원료를 아주 묽게 타서 약간의 그 뭘까요? 효능을 나타나게 해서 얼굴 전체 피부층에다 쫙 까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아주 미세하게 피부가 팽팽해지는, 그래서 아예 주름이 생겨나지 않고 표정주름도 안 만들어져서 그 표정주름이 시간이 가면 굵은 주름이 되는 걸 난 막아버릴 거야. 이렇게 해서 정말 적극적인 노화행위 맞습니다. 그러면서 시술 고객층이 다양화된 거예요. 20, 30대까지도 또는 40, 50대는 당연하고 60, 70대는 뭐 이제 또 개선하시겠다고 하고 모든 전 연령층에서 고객층이 다양화되더라. 그리고 보톡스 한번 맞으려면 예전에는요, 좀 비쌌어요. 네, 뭐 눈가 이런 데는 이제 뭐 1회에 예를 들어 뭐 10만 원, 20만 원 하고, 예, 턱 보톡스는 40만 원에서 60만 원 했다면 지금은 얼마나 하나요? 예, 거의 뭐 10분의 1, 한 5분의 1, 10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들었단 말이죠. 눈가 뭐 몇만 원이면 맞고 턱 같은 데도 얼마 안 받고 뭐 이런단 말이죠. 너무 금액까지 얘기해서 그런가요? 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러면서 중산층, 그러니까 예전에는 일부 계층의 어떤 특혜, 혜택이었다면 중산층으로 내려오더니 이제는 완전히 대중적으로 확대가 돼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얘기한 대로 자기 만족, 자기 욕구 그런 것들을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용이 되더라라는 거고요. 이렇게 전 연령층으로 대중화, 상용화가 되다 보니 어때요? 이게 굉장히 고부가가치 사업으로서 이렇게 발전할 수밖에 없었고, 지금 제가 단편적으로 보톡스만 예를 들었는데 보톡스 필러부터 시작을 해서 요새는 뭐예요? 하이프라고 하는 이렇게 이 탄력을 증진시키는 여러 가지 울세라, 써마지부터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 노화 예방과 지연시키는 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산업들이 이제 융복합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피부과, 성형외과뿐만이 아니라 기기산업 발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스파 산업 발달하고 있고요. 같이 덩달아 화장품 산업 발달하고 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융합적으로 복합적으로 이 산업이 발전해가는 분야가 이 안티에이징 분야다라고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관련되는 증상, 노화 증상들 또는 노화 관련 질환 같은 것들까지 모두 진단하고 치료하고 관리하는 것들로 의료시술이든 또는 의료수술이든 또는 비의료시술이든 그와 관련된 병원뿐만이 아니라 그 병원에 제공되는 제품, 인력, 서비스, 기기까지 모두 다 개발되고 제공되는 이러한 큰 산업 분야가 항노화 산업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결국 노화 및 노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증상, 질환들을 예방하고 치료하고 또는 개선하기 위한 그와 관련된 제품, 그 다음에 그와 관련된 시술, 서비스 모든 것들, 그와 관련된 모든 산업을 우리는 안티에이징 산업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이징 화장품, 기능성 화장품, 안티에이징을 하는 기능성 화장품부터 시작해서 피부 의료 분야, 여러 가지 이 피부 노화를 되돌리는 또는 지연시키는 쪽에 그 안티에이징 산업이 가장 이제 으뜸으로 떠오르고 있고요. 이제 4차 산업혁명, 그래서 AI, 인공지능 시대에 온다. 그 다음에 사물 인터넷, 그래서 기기라든지 이런 이제 그 사물과 인공지능이 복합돼서 이제 뭐랄까요? 우리 그 많은 기기들이 또 나오고 있어요. 그게 생활 속의 가전뿐만이 아니라 뷰티 미용 기기들, 이 용어가 잘 생각이 안 나네요. Beauty device들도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같이 복합해서 이제 융합되고 복합하는 트렌드로 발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첨단 기술이 발전되면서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제품들, 그리고 여러 가지 뷰티 서비스, 뷰티 제조 산업, 뷰티 서비스 산업들이 고도화 그리고 적극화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항노화 시술의 가장 대표적인 거를 한 가지만 가져왔어요. 아까 얘기했던 보톡스, 필러 이런 것들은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하기로 하고요. 셀 테라피라 그래서 셀 테라피. 자, 셀이면 뭔가요? 세포, 나의 세포를 가지고 뭔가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이나 혈액 속에 있는 줄기세포, 스템 셀이라고 하거든요. 스템 셀을 이용해서 거기에 들어있는 성장인자들이나 면역세포를 이용해서 치료를 또는 개선을 하겠다는 것이죠. 우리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줄기치료, 줄기세포 치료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줄기세포가 뭔가 스템 셀이라고 그랬는데요. 한번 살펴본다면 한 개의 세포가 여러 종류의 다른 세포를 생산할 수 있는 특이한 능력을 가진 세포예요. 자, 우리 피부의 표피가 이제 계속해서 우리 때 밀잖아요. 그러니까 각질이 형성되면서 떨어져 나가요. 그러면 저 밑에 있는 진피층 말고 표피의 가장 밑에 층은 우리 기저층이라고 하는데, 기저층에는 몇 개 하나씩 스템 셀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tem cell, keratinocyte가 계속 이렇게 분열을 하면서 세포 분열을 하면서 유극층으로 새로운 세포들을 밀어 올리거든요. 그러면 이 기저층에 있는 스템 셀들이 계속해서 재생을 한단 말이에요. 피부 재생을. 그것처럼 우리 만약에 뭐 간이다 그러면 간세포도 마찬가지로 간세포가 또 분열을 해서 새로운 간을 또 만들어내고 또 이제 기존의 세포들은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 개의 세포가 여러 종류의 다른 세포를 생성할 수 있는 걸 우리는 줄기세포라고 하는데요. 자, 이제 성체 줄기세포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이미 간세포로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간을 만들고, 피부 성체 줄기세포는 피부만 또 만들고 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줄기세포는 여러 가지 세포를 생산할 수 있는 애들을 줄기세포라고 하는데, 그 줄기세포에 성체 줄기세포가 있는가 하면 배아줄기세포라는 게 있는 거예요. 배아줄기세포는 뭐냐면 태아가 되기 전에 배아 상태에서 수정을 해서 배아 상태에서 줄기세포는 이게 뭐 예를 들어 뭐 눈도 될 수 있고 신경으로도 갈 수 있고 피부도 갈 수 있고 다른 뭐 근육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뭐가 될 수도 있는 게 배아줄기세포예요. 그리고 성체줄기세포는 아까 얘기했듯이 피부면 피부만 만들고 간이면 간만 만들고 근육만 만들고 이게 정해져 있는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배아줄기세포가 여러 가지 신체 조직으로 분화 가능한 이제 미분화 세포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이 배아줄기세포를 그럼 채취하려면 언제 채취하는 거예요? 수정란 상태에서 태아가 되기 전. 그래서 그걸 어떻게 채취해요? 그죠? 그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금지가 돼 있습니다. 그렇게 배아줄기세포를 채취해서 뭔가를 만드는 거는 금지가 돼 있고요. 그래서 성체줄기세포 많이 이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배아줄기세포 상태에서 못 꺼내오니까 우리는 어떻게 이 배아줄기 상태처럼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고 해서 이제 사람들이 정말 너무 똑똑한 거죠. 유도만능 줄기세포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거는 성체줄기세포에서 역으로 분화하게 하는 거예요. 자, 배아줄기세포가 분화해서 피부도 되고, 배아줄기세포가 분화해서 눈도 만들고 다른 근육도 만들고 이런 것처럼 이미 피부밖에 못 만드는 성체줄기세포를 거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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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배아줄기세포로 만들어버리면 그때는 뭘로도 만들어줄 수 있겠잖아요. 그런 것을 유도해서, 역분화를 유도해서 만능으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 줄기세포를 만들었다. 이렇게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가 지금 이거를 배우는 과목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이 유전학적으로 굉장히 발전하면서 아까 얘기한 대로 화장품 쪽하고 접목해서 뷰티 쪽하고 접목해서, 그리고 또 우리 바로 앞에서 봤던 뭐죠? 4차 산업혁명의 AI, 사물인터넷 이런 것들과 접목해서 융복합으로 발전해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시면 우리가 앞으로 뷰티 분야로 오신 건 너무너무 잘하셨고, 이 뷰티 분야에서도 우리가 어떤 쪽으로 파생돼서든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결론은 뭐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이 뷰티 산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분야를 열심히 공부해서 나한테 뭐가 맞고 나는 뭐에 관심이 있으며 내가 뭘 잘할 수 있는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얘기가 조금 샜는데 다시 돌아와서요. 어쨌든 줄기세포는 이렇게 미분화 세포로서 뭐라도 다 만들 수 있는 애들이다. 세포 조직의 기원이 되는 세포이고, 우리 몸에 손상받아서 또는 노화가 일어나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다면 걔네들을 다 재생하고 교체할 수 있는 세포들이다. 그래서 앞으로 줄기세포에 많이 주목해야 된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셀 테라피는 이것들을 이용해서 하는 무궁무진한 일들, 제가 앞에서 잠깐 얘기했던 그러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게 셀 테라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유래 줄기세포, 이거는 지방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혈액에서 가져오는 것보다는 지방 조직에 다량으로 있는 줄기세포를 가져오겠다라는 거고요. 내 자가 지방을 흡입해서 이거를 다양한 미용 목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지방에 있는 아교질, 그 분해 효소를 좀 잘 처리하고 또 줄기세포만 잘 뽑아내서 이것들을 어디다 사용하느냐, 피부 미백, 그 다음에 안티에이징, 주름 탄력, 이런 거, 주름 탄력, 상처 치료, 그리고 피부 재생 이런 것들에 효과적이라서 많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줄기세포 화장품 들어보셨나요? 줄기세포 화장품에는 줄기세포가 들어있을까요? 안 들어있을까요? 줄기세포 화장품에는 줄기세포는 없다. 그럼 뭐가 줄기세포 화장품이냐? 예, 줄기세포를 배양한 배양액이나 또는 그 추출물을 원료로 사용해서 만든 화장품이 줄기세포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줄기세포가 붙어있지만 줄기세포는 없고요. 예, 알아두세요. 배양액이나 그 추출물을 원료로 사용한 것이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또 하나 소개해 드릴 것은요. 마찬가지로 셀 테라피 중에 하나로 자가혈 피부 재생술이에요. 강남이나 뭐 강남 아니더라도 이제 주변에 있는 많은 미용 병원들에서, 뷰티 병원들에서 시술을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15년 전에 많이 유행했던 것이고요. 지금도 사용하고 있으나 이제 지금 좋은 기기들이 많이 개발되면서 조금 한소금 뒤로 물러난 시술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시술입니다. 뭐냐면 PRP라 그래요. Platelet rich plasma. 자, 플라즈마가 혈장이거든요. 혈장에서 platelet, 혈소판 부분을 채취해낸 거다. 자, 그럼 혈장과 혈구를 분리해야 되겠죠. 내 피를 뽑아서 원심분리기에다 돌리면 이 원심분리기에서 혈장은 위로 뜨고 혈구는 묵어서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결국 밑에 혈구 부분이 가라앉고 중간에 그 빨간 적혈구 위에 혈소판이 가느다랗게 깔려요. 여기 그림에서는 좀 두껍게 해놨는데 얇게 깔려요. 걔가 있는 부분에 혈장을 채취해내는 거예요. 요 위에는 platelet은 별로 없는 혈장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PPP, plasma poor plasma고요. 자, 그러면 여기 혈소판이 깔려있는 부분에 있는 혈장에는 PRP, plasma rich plasma가 되겠습니다. 이 platelet 혈소판 안에 굉장히 많은 그 성장인자, 재생인자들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혈소판에 함유된 피부 재생인자를 이식하는 시술이고요. 내 피를 뽑아서 이렇게 원심분리기에다가 분리를 해서 거기에서 혈소판 부분에 있는 혈장을 빼다가 내 피부에다가 넣어주면 어떨까요? 피부 재생이 잘 되겠죠. 그래서 얼굴 피부에 진피층에 집어넣어주는 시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혈소판 부분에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이라든지 PDGF, TGF, 뭐 여러 가지 VEGF, IDF 여러 가지 이것들이 다 성장인자 또는 재생인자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이것을 내 피부에 근본적으로 재생이 될 수 있도록 이식해주는 그러한 시술이다라는 것. 결국 내 피부에 나의 혈액에 있는 성분을 넣었으니까 부작용은 많겠다 적겠다? 별로 없겠다. 그래서 건강하게 내 피부를 활성화시키고 재생시키는 굉장히 좋은 시술이에요. 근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감염의 우려가 있습니다. 혈액을 빼서 어떤 처치를 해서 집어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감염의 우려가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PRP는 단독으로도 시술이 가능하고요. MTS라 그래서 microneedle therapy 같은 거 할 때도 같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진피층에 피를 내서 MTS 하잖아요. MTS 할 때 거기에 이 PRP를 깔아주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네, 그런 것들 또는 지방 이식 할 때도 같이 넣어주면 지방의 생착률을 높이고 그 안에서도 재생이 잘 될 수 있게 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피부 재생, 연골 치료, 힘줄 재생, 화상 치료 등에 많이 사용한다. 사실은 처음에는요, 정형외과에서 이렇게 관절 같은데 어떤 그 연골 같은 거에 손상이 있거나 인대 같은 걸 강화시키거나 그런 걸로 사실은 썼었던 치료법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워낙 뷰티가 발달하다 보니까 이거를 연골 재생, 인대 재생처럼 피부 재생에 쓰면 어때? 라고 사용한 게 바로 얼굴에 사용하는 PRP가 된 것입니다. 네, 좋은 프로그램 같죠? 네, 하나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지금까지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막 열심히 제가 얘기했는데요. 여기서 개념 하나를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안티에이징, 용어 말고 well-aging 들어보셨죠? Wellness, well-being과 함께 well-aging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용어는 뭘까요? 아까 똑같이 aging, 나이 들어가다 앞에 이번에는 안티가 아닌 well이 붙었어요. 잘 나이 들어가자. 그래서 이것도 신조어인데요. 이번에는 건강하고 멋지게 자연스럽게 나이 들어가자. 가만히 있어서 그냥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고 안티에이징처럼 적극적으로 안 늙으려고 되돌리려고 하는 거 아니고 늙어가되 건강하고 아름답게 멋지게 나이 들어가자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티에이징과 반대 개념이라고 해놨는데요. 어떤 의미에서는 반대 개념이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비슷한 개념이기도 해요. 자, 안티에이징이 적극적으로 노화하지 않을 거야. 노화는 질병이야. 치료를 해야 돼. 다시 되돌려야 돼. 라고 적극적으로 노화하지 않겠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well-aging이 반대 개념으로 적혀 있지만 뭐예요? 안티에이징처럼 노화를 받아들이되, 그러니까 노화가 되는 것을 그냥 단순하게 오래 사는 거 아니고 나는 건강하고 멋지게 나이 들어갈 거야 라고 하는 면에서는 조금 비슷한 개념도 있다는 것이죠. 여튼 간에 신체적 건강뿐만이 아니라 정신적 건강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웰에이징은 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건강하고 아름답게 늙어가겠다라는 것. 그런 개념에서 안티에이징하고 비슷하지만 반대로 안티에이징하고 반대로는 뭐예요? 안티에이징이 억지로 적극적으로 치료행위로서 라고 되돌리는 거라면 웰에이징은 잘 그 수준으로 갖고 가면서 멋지게 나이 들어가는 것, 건강하고 아름답게 늙어가는 것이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티에이징의 개념, 웰에이징의 개념을 서로 비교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서요. 디지털 기술 발전으로 인한 융복합 시도라는 주제로 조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앞에서 좀 간략하게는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이렇게 융합적인, 복합적인 시도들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이 뷰티 분야가, 뷰티 산업 분야가 점점 발전해 갈 거다. 잘 선택하셨다, 이쪽 분야를 하고 이야기한 것이 이렇게 앞으로 이 전자, IT 분야가 점점 발전하면서 4차 산업혁명, 아까 아바타 얘기도 했었잖아요. 그런 쪽으로 이제 발전해 가는 데 있어서 뷰티 산업도 무궁무진하게 발전해 나갈 것이다. 그래서 점점 이 사회적인 분위기가 개인화, 스마트화 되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는 병원에 가서 어떤 시술을 했다면, 스파에 가서 어떤 시술을 했다면 사람들이 너무 바빠요. 병원에 갈 시간도 샵에 갈 시간도 없어. 그래서 그 병원 가서 하는 기기를 내가 portable로 집에서 하면 안 돼? 라는 욕구들이 늘어났다는 거죠. 그러면서 뷰티 디바이스 같은 신제품들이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얘기할 기회가 있다면 다른 과목에서도 좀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데요. 그러한 것들을 이제 많이 만들어내면서 발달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앞으로 더 발전하겠죠. 우리가 이제 전 국민 필수품이 된 누구나 아기까지 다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에서 지금 내 화장을 바꿔보고 옷을 바꿔보고 머리 색깔과 스타일을 바꿔보고 이런 거 다 뭐 일상화가 됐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더 거기서 업그레이드된 가상현실 체험, 뭐 증강현실 체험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더 많이 발전해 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증강현실 AR 등 이용해서 내가 미리 체험을 해보고 이런 것들. 그래서 스마트 카메라를 통해서 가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머리 스타일 색깔 바꿔보고 뭐 네일도 해보고 옷도 바꿔보고 이런 것들이 점점 발전해 간다. 그리고 사물 인터넷하고 융합이 돼서 이제 내 피부에 대고 컴퓨터에 접속을 하면 그 자리에서 분석해서 당신의 피부 지금 상태가 어떠어떠하고 어떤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점점 온라인상에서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그런 시대가 돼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시로서 beauty smart mirror라는 게 있어요. 하이미러, 하이미러, 하이스킨 이런 제품이 있는데요. 이게 그 피부 상태를 조금 아까 설명드린 대로 분석해주는 최첨단 스마트 거울이에요. 그래서 이게 2017년에 벌써 소개가 됐습니다. 벌써 몇 년 전이 됐죠. 그 CES라고 하는 국제전자제품 박람회가 있어요. 뷰티 제품뿐만이 아니라 실생활 가전부터 시작해서 전자제품으로 좀 새로운 제품들을 소개하는 국제전자제품 박람회거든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 이런 거 매년 열리니까 한번 보시면 재미있는 그리고 정말 획기적인 것들 많습니다. 이제 뷰티 쪽은 아니지만 생활제품 중에 침대가 있는데 침대가 제가 딱 누우면 나의 몸을 딱 스캔해가지고 내 몸에 맞게 쿠션을 바꿔주고 뭐 푹 잘 수 있게 해주고 새벽 몇 시가 되면 주인님 일어나시라고 침대가 아예 벌떡 일어나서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 안 일어날 수가 없게. 그리고 뭐 냉장고에 가면은 냉장고에서 오늘의 날씨부터 해서 당신의 스케줄은 뭐고 이런 것들 영화에서도 보신 거 있잖아요. 이것들이 점점 더 이제 현실화가 될 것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이 CES에서 먼저 소개되고 이런단 말이죠. 그래서 관심 가지시고 보시면 재밌는 것들이 많을 겁니다. 자, IoT 앞에서 얘기했는데요. 사물 인터넷 이 기술로 센서들을 이용해서 많은 부분들을 정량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를 통해서 내가 내 얼굴을 딱 비추면 당신의 주름 정도는 얼만큼이고요. 당신의 피부색은 이러이러하니까 어떤 색깔의 파운데이션을 쓰셔야 되고요. 모공 상태 어떻고 다크서클 어떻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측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피부의 뭐 투명도, 그 다음에 톤, 뭐 이런 것들, 매끈한 정도 이런 것들 다 분석할 수 있는 기술들은 이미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삼성에서 이 스마트 거울을 개발하는 거에 좀 잠시 참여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다 이걸 정량화시키는 기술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신기하다 막 이러면서 했는데 아직 시판 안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올 계획이니까 그 부분에도 관심 가지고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하이스킨, 아까 하이미러, 그다음 하이스킨에 연결한다라고 했는데요. 얘 하이미러와 하이스킨 세트예요. 그래서 이 하이스킨을 스마트폰에 연동해서 딱 하면 이 하이미러로 만든 거를 하이스킨으로 연결하면 수분 함량, 멜라닌 색소까지 측정한 것들, 이런 것들까지 다 체크해 준다는 얘기죠. 자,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지금 하이스킨을 대니까 지금 이 부분에 하이미러에서 다 알려주는 거예요. 당신의 지금 피부 상태가 어떻고 뭐가 필요하며 어떻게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런 부분들을 플랫폼화해서 이제 화장품 같은 거 추천해 줄 수 있겠고요. 어느 어느 스파에 가서 어떤 케어를 해라 이런 거 할 수 있겠고, 자외선 지수가 어떠하니까 당신은 오늘 뭐 자외선 차단제를 어떻게 바르고 나가라. 거기에다가 이제 뭐 의상 쪽은 어떤 어떤 옷을 입어라, 날씨와 연계해서 또는 당신이 오늘 가는 스케줄과 연동해서 이런 뭐 구두를 착용하고 어떤 색깔의 백을 들어라, 이런 것까지 다 원스톱으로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또 이제 IoT 기반에서 같이 연계가 된다는 것이고요. 지금 여기서 소개해드린 것은 하이미러 하이스킨에서 이제 이 피부 분석하는 그러한 IoT를 소개해드린 겁니다. 너무너무 이제 발전하고 신기하게 진행이 될 것 같지 않으세요? 자, 요 밑에 이 출처를 해놨으니까요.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시면 일부 들어가서 보면 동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동영상 열어서 보시면 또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또 이제 융복합 시도에서 유전자 검사를 이용하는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들 맞춤형 화장품 제도 우리나라에 도입된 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요, 이 유전자 검사를 병원에서만 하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점점 이 유전자 검사를 그냥 그 consumer, 소비자가 직접 의뢰할 수 있게 하자, 병원하고 상관없이 이제 이런 것들이 세계적으로 점점 붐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영국에서 이 제뉴 업체 타액을 이용한 DNA 테스트 기기, 그래서 이거에서 분석한 내용을 가지고 맞춤형 서비스를 한다, 이것들이 이제 선보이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소비자가 direct to consumer예요. 그래서 소비자가 직접 유전자 분석을 의뢰하는 것이 가능해졌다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금지되어 있었어요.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에서 유전자 검사는 병원을 통하지 않고서는 못한다, 질병하고 관련이 있을 때만 해라, 이렇게 정해져 있던 거를 이제는 일반인이 병원을 거치지 않고